네, 이거 진짜 이거 다시 돌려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 그냥 영상용이 아닌 거죠? 그럼 이걸 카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전 보디빌딩 국가대표, 현 IFBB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설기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보디빌딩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보디빌딩 종목 중에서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로 나누고 있는데 저는 classic physique 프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단 classic physique는 보디빌딩의 한 종목이에요. classic physique는 이제 예전에 1970, 80년대 그때 했던 이 보디빌딩 스타일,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이런 막 거대하고 이제 부풀려진 그런 몸이 아니라 균형적인 부분이나 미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강조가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키와 비례되는 체중의 제한이 따로 있는 종목입니다. 일반적인 보디빌딩은 체중으로만 기준을 삼거든요. 그래서 그 체중 이하면 키가 크건 작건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키가 작은 사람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는 있겠죠. 근데 classic physique는 같은 체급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키에 맞는 제한 체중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이 운동을 처음 시작한 게 이제 중학교 3학년 때였는데, 그때는 제가 뭐 운동을 너무나 좋아하는 학생이었고 심지어 좀 잘했고 뭐 어떤 운동을 시켜도 좀 잘하는 학생이었는데 외관상 되게 깡 마른 체형이었어요. 그래서 약간의 좀 컴플렉스가 있었던 학생이었는데 주변에 운동하던 친구 권유로 헬스를 한번 같이 해보지 않겠냐 하는 이제 얘기를 듣고, 헬스라는 운동 자체가 그 당시에는 학생들이 하기에는 아직 좀 이르지 않나? 그리고 좀 생소한 그런 운동이었어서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친구를 따라 한번 따라가 보게 됐는데 너무 신기한 것들도 많았고 그리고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운동을 열심히 하면 나도 이 마른 체형을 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몸을 좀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마 제가 그 보디빌딩을 안 했더라면 회사를 다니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그냥 평범한 직장 생활 또는 뭐 공무원이 되려고 노력을 했다든지. 왜냐하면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한 직장에서 거의 평생 몸담아 오시고 이제 퇴직을 하셨었던 터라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아마도 회사 직장 생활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세계선수권대회 9회 우승 금메달, 그리고 7회 금메달, 그리고 아시아선수권대회 우승, 그리고 뭐 전국체전 두 체급 우승, 그리고 미스터 코리아 세 체급 우승, 그리고 뭐 미스터 YMCA 그랑프리 등 뭐 이런 것들 네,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걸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네, 제일 중요한 건데. 네, 그 대한민국 체육훈장, 대통령 훈장인 청룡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그때 기분은 뭐 사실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저 자신에게 뿌듯했고, 그리고 같이 참석해준 우리 가족들, 우리 아이들에게 굉장히 뿌듯했고, 뭐 세상을 다 가진 기분? 왜냐하면 제가 이 운동 처음 시작하고 처음 실업팀 선수가 됐을 때 그때 목표가 대통령 훈장을 받는 것이다 라고 제 스스로 조금 이제 설정을 해둔 부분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제 선수 생활 그동안 쭉 오랫동안 해온 기간 동안에 거의 최종 목표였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저한테는 엄청 큰 목표였고, 그런 이제 동기부여가 됐던 것이 선수 기간 내에 이제 받을 수 있게 돼서 엄청난 영광이고 자부심이었습니다. 사실 운동선수라면 다들 지키는 습관일 것 같긴 한데 항상 이제 뭐 스트레칭이라든지 이제 워밍업으로 뭐 사이클을 가볍게 탄다든지, 그리고 이제 사실 특별한 건 아닌데 운동하면서 좀 이렇게 이어폰을 좀 끼고 운동하는 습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제가 팔이 뭐 스스로 내가 팔이 정말 완벽하고 좋다 해서 지어진 별명은 아니고, 저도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재밌는 닉네임 또는 좀 귀에 이렇게 박힐 수 있는 닉네임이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하다가 여러 사람들께서 팔이 좋다고 칭찬을 해주시기도 했고, 저도 사실은 근데 팔보다는 하체가 저는 강점이라고 생각해왔거든요. 근데 뭐 어떤 왕다리? 뭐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뭔가 좀 입에 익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왕팔? 이러니까 좀 괜찮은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사실 내가 사는 동네에서 왕팔 정도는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제 동탄 왕팔 좀 약간 좀 귀엽지 않습니까? 네, 우리 동네 왕팔. 네, 그렇게 이제 사실 제가 지은 겁니다. 예. 네. 전 사실 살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뭐 세계선수권 우승도 있고 뭐 청룡장 받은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저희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가 가장 기쁘고 기억에 남거든요. 그때가 가장 저 스스로도 이제 아빠가 된 날, 이렇게 가장 빛난 날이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평범하죠. 아주 뭐 평범한 아빠라고 생각이 되고, 근데 또 마냥 이제 뭐 제가 가끔씩 인스타나 유튜브에 이렇게 올리는 저의 모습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뭐 가정에 엄청 충실하고 아들한테 잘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닌 건 <laughs> 아니지만 저도 뭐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뭐 잘못하거나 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보였을 때나 이럴 때는 뭐 정말 화도 많이 내고 아니라고 강력하게 이렇게 좀 훈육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리고 실제로 아이들이 하지 말아야 할 그런 뭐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는 눈물 쏙 뺄 정도로 무섭기도 해요.
근데 그런 <laughs> 모습은 유튜브나 SNS에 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친구같이 지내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래도 세상에 아빠라는 존재는 하나잖아요. 아빠가 할 수 있는 또 행동이나 이런 가르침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이 운동을 해온 사람으로서 위기의 순간이 많았죠. 부상, 그리고 부상에 따른 수술 같은 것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 뭐 힘든 점이 많았는데 제 생각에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실업팀 선수로 보디빌딩을 직업으로 이렇게 살아오고 있었는데 그 실업팀이 한순간에 이제 없어져서 실업자가 됐을 때, 그래서 그때가 가장 힘든 순간이지 않았나. 왜냐하면 정말 제가 어디 가서 직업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운동선수입니다, 뭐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스포츠 경기인 전국체전에서 좋은 성적을 내서 그 성적으로 인해서 실업팀에 들어갈 수 있고, 그 성적으로 인해서 실업팀에서 급여를 이제 책정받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운동선수인데, 사실 그 실업팀이라는 게 굉장히 또 자부심이 크거든요. 이제 운동선수로서. 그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계속적으로 해올 수 있었는데, 어떤 이제 협회에 좀 이제 도핑이라는 그런 안 좋은 사례로 팀이 없어지고 전반적으로 이제 전국체전에서 시범 종목으로 강등되고 뭐 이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가 가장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가족인 것 같아요. 가족, 우리 와이프. 제 와이프가 그때 제가 느꼈던 가장 큰 시련이었지만 그와 비슷한 시련들이 운동 초창기에도 있었어요. 이제 그때는 좀 다른 관점이었는데, 제가 실업팀 운동선수로 생활을 했지만 실업팀 초년생이어서 급여가 굉장히 낮았어요. 비슷하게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들인데, 첫 번째 실업팀 선수 생활을 했을 때 그때 제가 제 급여가 사실 굉장히 낮았어요. 실수령액이 뭐 200만 원이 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결혼 이제 1년 차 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수익 활동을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인데, 운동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몸을 만들어내고 컨디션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근데 그런 부분에서 고민이 많았어요. 저는 하루에 운동을 두 번을 해야 되고, 또 운동을 두 번을 해내기 위해서 잘 쉬어줘야 되고 몸이 피곤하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또 어떻게 보면 가정을 꾸릴 급여는 또 낮으니 제가 고민 끝에 와이프한테 운동하는 중간 시간에 조금 일을 해야 되지 않겠나, 트레이너 생활을 하던지 아니면 레슨을 좀 하던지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했을 때, 그때 제 와이프가 저한테 해준 얘기가 굉장히 크게 힘이 됐었고, 저를 믿어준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아서 지금의 제가 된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지금 당장 이제 뭐 돈을 벌어서 좀 삶이 여유 있어지는 것도 좋지만 지금 그런 시간에 제가 몸을 더 잘 만들어서 앞으로 계속 좋은 성적을 내고 한다면 제가 더 좋은 선수가 되면서 더 몸값을 올릴 수 있지 않겠냐, 그게 더 가치 있는 일이지 않겠냐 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쉽지 않은 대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와이프가 저를 믿고 또 제가 하는 일에 대한 응원과 힘을 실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 와이프가 쌍둥이에요. 와이프가 일라슨 쌍둥이인데 제가 이제 이 보디빌딩으로 대학을 갔어요. 근데 대학을 가서 이 보디빌딩이 사실 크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직업으로 삼기에는 그때 당시는 좀 길이 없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제 스스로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었고 앞으로 일반부 시합을 뛰었을 때 경쟁력이 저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살이 잘 찌지 않는 편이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어느 정도 빠르게 군대를 가는 선택을 했고 더 이상 선수 생활은 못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거의 내려놨다고 생각했죠. 군대를 다녀와서 학교를 복학했는데 보디빌딩 2년 선배 이제 형이 그때 당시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었고 그 형이랑 그 여자친구랑 저랑 이렇게 학교에서 같이 좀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이런 상황이 많았었어요. 그때 이제 저를 좀 좋게 봤는지 그 선배 여자친구가 쌍둥이 언니가 있다, 한번 뭐 만나보라는 얘기는 아니었지만 자연스러운 만남을 좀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 뭐 이쪽으로 온다 그러는데 같이 밥 먹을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좋아요 누나 해서 이제 만나게 된 거예요. 사실 저보다 한 살 연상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보디빌딩 2년 선배가 소개를 시켜줬고 그 보디빌딩 2년 선배는 저의 동서가 되었습니다. 네. <laughs> 보디빌딩을 하시는 <laughs> 아니요. <laughs> 저는 뭐 근데 사실 저도 <laughs> 뭐 제가 운동할 때 저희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뭐 하셨겠죠? <laughs> 근데 제가 그 말을 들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아들들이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찾았다 그러면 그게 보디빌딩이건 뭐건 좀 잘 해보라고 얘기해 줄 것 같아요. 안녕. <laughs> 영상 편지 쓰는다는 건 생각도 못하고 왔는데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기게 되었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혜원아, 내가 어릴 적부터 좋아했던 이 운동을 지금까지도 잘 할 수 있게 된 건 자기가 나를 잘 뒷바라지 해주고 진짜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을 다 믿어주고 해서 지금까지 잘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고 좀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 고맙다.
사랑해. <laughs> 그 우리 아들들 우석아, 연석아, 사실 아빠가 그 너네 처음 태어나고 되게 힘들었단다. 너네 쌍둥이잖아. <laughs> 근데 되게 힘들었었는데 그 힘든 순간에 너네 생각하면서 항상 두 개씩 더 했다. <laughs> 우석아, 연석아 하면서 매번 두 번씩 더 했다. 너네들 덕분에 더 몸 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다. 고맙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커주길 바란다. 사랑해. 해병대 가서 굉장히 많이 바뀐 게 제가 성격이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아직 아이의 성향이 좀 강하긴 한데 군대 가기 전에는 정말 내성적이었고 이성과의 대화는 나누지 못할 정도로 눈도 못 쳐다볼 정도로 되게 내성적이었었어요. 근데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좀 군대 영향도 있었지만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전역하자마자 뭐 트레이너 생활하면서 이렇게 했던 군대 생활과 이어진 이 사회 초년생 생활이 제 성격을 많이 좀 좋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또 말씀을 하니까 <laughs> 생각이 나네요. 네, 저도 사실 군대 전역한 지 지금 10년이 넘었거든요. 군대 전역한 지. 죄송해요. 저 군대 전역한 지 20년 됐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저 10년밖에 안 된 줄 알았어요. 아, 20년 됐네요? 말도 안 돼. <laughs> 나 몇 살이나 먹은 거야? 저는 바로 오케이였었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주신다는 거잖아요. 선수로서는 굉장한 자부심? 정말 뿌듯한 일인 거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또 잘 만들어진 이런 소장 가치가 있는 카드를 만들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오히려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 그리고 이게 뭐 저한테도 기록적인 거지만 우리 이제 앞으로 이제 자라날 저희 아들들한테도 기념을 하나씩 주면 이게 어떻게 보면 가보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굉장히 좋은 마음으로, 예, 감사한 마음으로 바로 수락을 했습니다. 아, 가장 소중하게 <laughs> 생각하는 물건, 저 이거 챙겨왔는데 정말 제 이거 이제 드리면 저한테 다시 안 오는 거잖아요. 그죠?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준비했거든요. 이거 지금 또 꺼내 올 때 <laughs> 이거 다른 걸로 바꿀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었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냥 봤을 때는 뭐 디자인이나 색상이나 뭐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들. 근데 이게 뭐냐면 제가 2011년도에 첫 번째 국가대표가 됐을 때 국가대표 이 옷을 입고 아시아 선수권 경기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국가대표 때 입었던 옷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옷이고, 제가 2011년도 이 첫 국가대표를 하기 시작하고 나서 제가 국가대표 은퇴하기까지 한 해도 거른 적이 없어요. 좀 국가대표가 매년 됐었어요. 근데도 다른 옷에는 크게 애정이 없는데 제 첫 번째 이 국가대표 옷이라서 큰 행사 있을 때나 뭐 중요한 시합 있을 때 입고 가고 하기도 했었어요. 네, 이거 진짜 이거 다시 돌려줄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 그냥 영상용이 아닌 거죠. 그럼 이걸 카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기쁜 마음으로 가져온 거기도 합니다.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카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옷이 될 거기 때문에 네, 기쁜 마음으로 네, 준비했습니다. 이때 국가대표로 나갔던 그 선수 중에 강경원 선수, 이승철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 네. 아, 이거요. 제가 한 두 번 정도 수집한 게 있는데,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보시면 안에 동그란 거 보이시죠? 제가 2008년, 2009년 이 사이에 미국으로 어학연수를 간 적이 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알바를 하면서 모았던, 처음에는 시작은 이게 이제 쿼터인데, 미국 달러 쿼터인데 동전의 그 모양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다 주가 다르네? 신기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알려주더라고요. 종류가 꽤 많네 하고 보니까 정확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50개 주의 주명 이름과 그 주의 이런 포인트 되는 것들이 그려져 있어요. 거의 처음이자 그러니까 완벽하게 수집한 거는 제 이거 하나 <laughs> 있어요. 네. 얼마에 팔릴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수 생활에서 이게 청룡장이라는 큰 목표를 정말 이뤄서 사실 여한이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아직 선수 생활을 하고 있고 또 선수로서의 더 발전하고 싶은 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국가대표로서의 삶은 끝났지만 프로로서의 삶이 시작됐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제 프로로서 가장 크게 이룰 수 있는 목표인 미스터 올림피아, 거기에 출전하는 게 일단 제 현재 목표고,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담금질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오랫동안 운동한다고 해서 모든 부위가 다 골고루 발전하진 않아요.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열심히 운동하면서 이런 몸을 만들었지만 제 몸에서 약점은 분명히 있어요. 저한테도 보이고 여러분들한테도 제 약점이 보일 텐데, 앞으로 이제 운동을 하면서 목표에 이르기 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봐주실 때 그 저에 대한 약점을 보완하는 게 제 목표고, 앞으로 그렇게 해 나갈 겁니다. 저도 사실 누군가가 저를 봤을 때는 계속 잘 되고 있는, 잘해온 선수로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학생부 3년 동안 단 한 번도 1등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일반부에 왔을 때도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경기인 전국체전에서 생각보다 1등을 많이 못했어요. 2등을 한 경험이 많아요. 세계선수권도 마찬가지고. 근데 뭐 물론 누군가는 2등도 잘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1등을 거의 못 해본 저로서는 어떻게 보면 그게 좌절의 순간이 될 수도 있고 힘든 순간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저는 항상 좀 저를 믿었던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열심히 하면 충분히 목표로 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라는 마음을 계속적으로 제가 되새겼던 것 같고, 내가 정상에 올라설 수 있는 순간은 반드시 온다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얘기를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고, 꿈을 이루지 못했거나 아니면 꿈을 이루기 노력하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멈추지 말고 느리더라도 꾸준하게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빛날 순간은 반드시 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 순간이 올 때까지의 과정이 힘든 거니까 조금 좀 버티시고 최선을 다해서 계속 쫓아가시길 응원드립니다. 나는 설기관이다. 사실 이 이름 자체가 저는 부모님한테 되게 감사한 게 동명이인을 본 적이 없고 저랑 같은 이름을 한 번도 뭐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뭐 검색을 해봐도 없고, 예전에 저희 전화번호부 이런 책도 있었잖아요. 그런 세대 맞아요? <laughs> 알고 있어요? 네, 전화번호부나 뭐 124에 뭐 찾아봐도 안 나오는 이름이었어요. 아마 제 이름이 우리나라에 저밖에 없지 않나. 어떻게 보면 유일무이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저 자체가 이 보디빌딩 씬에서는 유일무이한 선수가 좀 되고 싶긴 해요. 네. 나는 설기관이다.